근데 솔직히 이런 거 근데 이게 지금 크기는 엄청 커요, 진짜로. 이게 저 처음 봅니다, 이런 거. 이렇게 큰 거는.
이게 46cm. 이거는 일반 붕어예요.
서식 환경이 좋으면 조금 빨리 커.
우리나라가 일반 붕어를 그 토종붕어라고 그러는데, 사실 토종붕어는 우리 한국에 자생하는 게 다 토종이야. <laughs> 근데 토종붕어 안에 우리 일반 그 붕어가, 우리가 보통 토종하는 거 일반 붕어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점붕어가 있어요.
참붕어는 붕어 미끼, 토종붕어 미끼, 참붕어.
아, 그래요?
깨붕어라 그러기도 하고 하는데, 이제 그걸 돌붕어라 그러는데, 우리는
예.
토종붕어 미끼, 미끼를
평하게 이쪽 사람은 돌붕어가 있고, 그다음 호뿌리 붕어가 있고, 그다음 휘나리가 있고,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럼 지금 우리나라 거예요?
그게 다 합쳐갖고 토종붕어인데,
굉장히 그냥 몇 년 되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
근데 제 같은 경우에는 낚시를 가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오늘은 돌붕어, 오늘은 휘나리, 오늘은 일반 붕어, 이런 식으로 제가 많이 가는데, 나는 돌붕어는 사자를 못 잡아봤어요.
책에 이래 써 있는 게 1년에 자라는 게 3에서 5cm.
돌붕어 못 잡았고, 일반 붕어는 사자를 잡아봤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 제가 잡아봤을 때 진짜
그것도 30년 만에.
이제 주변에 이래 뭔가 아니 남자들 여자들 다 잡아보는 많은데 보통 사람들은 놔두고 하는데 큰 거 저러면 가지고 붕어찜도 해먹고 이러면
다른 사람들은 가자마자 바로 잡는다는데, 나는 왜 그렇게 어복이 없는지, 하기야 뭐 기술이 없겠지 뭐. 근데 30년 만에 사자를 잡고 진짜 잡고 울 뻔했어.
아, 그래요?
그랬는데 이제 사자 딱 잡고 나니까 사람 욕심이 묘하잖아요.
아니, 민물을 회가 아니,
이제 5자 잡아야지, 4자 보면 에이 잡았는데 뭐.
저 민물을 안 먹어요.
그러니까 사람 참 마음이 간다.
저 그래도 고향 부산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돌붕어를
저 민물을 못 봐.
붕어찜 한 먹어보면은
이제 사자를 이제 한번 잡아서 사진을 기념사진 쫙 찍어서 내가 잡았노라라는 그런 말을 하고 싶은데,
원래 옛날 붕어 해적을 안 먹은 사람 다른 애 먹는다.
아, 또 그래요?
꿈, 나만의 꿈.
민물을 회를 먹어요?
먹어요.
이사님, 손님께서 사자 낚으셨다 고맙다고 구룡포까지 가셔가지고 회 가지고 오셨어요.
아, 이거 회예요?
네, 됩니다. 네.
대박이다. 야, 그 사람 이번 연도 처음 머리 올렸는가 봐.
처음이 아니고,
아, 뭐. 아니, 이번 연도?
아니요. 지금까지 낚시해서 지금까지 최대입니다.
아, 그러면 기분 좋지.
네.
나 30년 걸렸는데. 난 4자 30년 걸렸어. 근데 그때 진짜 솔직하게 눈물이 팽 돌더라. 근데 이분도 얼마나 좋았을까. 구룡포까지 가서 사자 잡았다고 회사 오는 거 보면, 와, 진짜 잘 먹겠다. 아, 정말.
젓가락 가지고 오겠습니다. 맛 한번 보세요.
야, 보자.
꺼내보세요, 꺼내보세요.
야, 이게 가지수가 두 가지 같은데. 우! 오,
전갱이에요? 전어예요? 뭐지 이게?
저는 아니지.
아, 이게 그 귀한 청어회랍니다.
청어네.
청어회.
네.
그래, 청어 같다.
네.
그분은 몇 년 만에 잡으신 거예요, 이거를?
지금 한 20년 정도 되신 것 같아요.
아, 쌤은 30년 만에?
난.
야,
야, 청어 오래간만에 먹는다.
아, 청어도 이렇게 회로 먹는군요.
오.
아까 조항 체크하러 갔을 때 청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와, 맛있다.
그래서 아, 제가 이따 갖다 드릴게요 했는데 정말 갖다 주니까 깜짝 놀랐어요.
그래요.
다시 낚시 가셨어요. <laughs> 더 기록 갱신하신다고.
더 기록 갱신한다고?
네.
그 사람 5자 잡으면 이제 소 한 마리 잡겠다.
<laughs>
나는 5자 잡으면 뭐 해줄까요? 5자 잡으면 돼지 한 마리 잡는다.
이게 한 마리.
약속했다.
아, 알겠습니다.
저 약속했습니다. 5자 잡으면 돼지 한 마리 잡습니다.
그럼 여기 구독하시는 분들 다 초청해가지고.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날짜 장소 딱 정해놓고 5자 딱 잡으면 그날 구독하는 사람한테 내가 왜냐면 내가 말로 설명 어느 장소 어디에 언제 오라고까지 내가 이야기할게요. 그러면 돼지 한 마리 바베큐해서 그때 파티합니다.
근데 4자도 30년 걸렸는데 5자가.
약속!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